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다온입니다. 오늘은 저의 핸드폰 소개를 찍어보려고 해요. 짠! 핸드폰 엄청 이쁘죠? 기종은 아이폰 세븐이고요. 색상은 매트 블랙입니다. 이뻐요. <laughs> 핸드폰 상자를 소개해볼게요. 상자가 되게 많이 더러워요. 그리고 여기 요 핸드폰 쪽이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. 신기해요. 여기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들이랑 이심칩 빼는 거랑 설명서들, 애플 스티커가 있어요. 되게 박스도 이쁜 것 같아요. 오늘 핸드폰. 여기에는 친구들이랑 맞춘 name 스티커들이에요. 배경화면은 짜잔! 귀여운 스누피예요. 귀엽죠? 잠금 화면을 풀면요, 짱구랑 짱구 친구들이 나와요. 색깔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. 이 앱은 핀터레스트라는 앱이에요. 배경화면이나 이런 거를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. 정말 좋은 앱이에요. 추천할게요. 그리고 이 편집 앱인 브로라는 앱인데요. 이 앱은 진짜 좋아요. 그리고 키네마스터도 있고 쿠팡도 있고 좀비고도 있어요. 이 앱은 샌드 애니웨어라는 앱이에요. 요거는 동영상이나 게임 이런 거를 옮길 수 있는 앱입니다. 주황색은 별거 없어요. 그냥 원래 깔려져 있던 게 있고요. 초록색에는 네이버랑 네이버 웹툰이 있어요. 여신강림 진짜 재밌으니까는 한 번씩 봐보세요. 그리고 파란색에는 앱스토어랑 그리고 비디오스타라는 앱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소다랑 스노우, 픽스아트 하이클래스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걸로 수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사진 편집할 때 많이 써요. 요거는 사진 찍을 때 써요. 얘는 소다 앱이에요. 한번 찍어볼까요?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진짜 이쁘게 잘 나와요. 스노우라는 앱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앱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와요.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와요. 그리고 여기는 자주 쓰는 앱들이 모여있어요. 여기도. 저는 아이폰을 바꾸면서 특수 기호를 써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특수 기호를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요거랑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얘는 핸드폰 매장에서 받은 거고 얘는 직접 가서 산 거예요. 얘는 카드형이에요. 카드형. 한번 카드를 넣어볼까요? 이 카드를 넣어볼게요. 잘 빠져요, 얘는. 근데 핸드폰 케이스 낄 때 좀 힘든 점이 있어요. 그리고 얘는 브런치 브라더라는 토스트 케이스예요. 귀여워요. <laughs> 한번 껴볼까요? 짠! 귀엽죠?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은 여기 무음 버튼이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좀 힘든 점이 있는데 저는 불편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럼 여기까지 저의 핸드폰 소개 영상이었고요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안녕!